안녕하세요, 이브입니다. 지금 시간이 팔월 십구일 열한 시 사십오 분이에요. 어, 조금 있으면 이십 일이 되겠네요. 이십 일, 이십 일 날, 그러니까 내일이죠? 내일 저희가 한 시 비행기로 클락에서 한국으로 떠납니다. 그래서 한 시 비행기여서 지금 아침에 굉장히 일찍 출발하거든요. 저희가 계획이 다섯 시 반에 출발하는 걸로 밴을 예약을 했어요. 지금 코로나 시국이어서, 어, 제가 얼마 전에 어떤 그 분의 후기를 봤더니 세 시간 전에 도착했는데도 굉장히 빠듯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 최대한 일찍 도착하려고 마음을 먹고 다섯 시 반에 예약을 했습니다. 여기서 클락까지, 여기 바기오에서 클락 공항까지 가는 거는 한 세 시간 잡아야 된다고 밴 기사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밴, 저희 이웃 중에, 어, 밴을 운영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굉장히 가까워요. 그래서 그분에게 예약을 해서 불과 몇 시간 후면 저희는 밴을 타고 한국으로 떠납니다. 제주항공 비행기고요. 네, 저희 아이는 그래도 다행히 일찍부터 재웠고요. 저랑 신랑은 아무래도 막 이것도 싸고 저것도 싸고 짐이 생각보다 저희가 여기서 삼십삼 개월을, 어, 살았는데 짐이 너무 많아요. 백 킬로그램가 넘습니다, 지금. 저희가 짐이 많을 걸 예상을 해서, 어, 가, 어, 수화물이 좀 많은 비행기로 예약을 했는데도 공항 가서 더 추가로 부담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해야 될 것 같은 게 아니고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만 자고 다시 일어나가지고, 음, 그리운 <laughs> 조국으로, 한국으로 출발합니다. 어, 삼십삼 개월이 정말로 너무 굉장히 후딱 지나갔어요. 그냥 세월이 빠르네요. 어, 처음에 왔을 때에 비해서 저희가 굉-, 저희 아이가 굉장히 많이 자랐거든요. 아이 자라는 거 보면, 어, 어, 세월이 이렇게 흘렀구나. 또 보람도 있고 또 추억도 많이 쌓고 여기 필리핀 생활을 접고 저희, 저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이따 봬요. Hi, good morning. 오늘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곳을 떠납니다. 지금 이십 일 오전이고요. 제가 네 시 반에 일어났고 지금 다섯 시 십사 분입니다. 음.
아이고, good morning, 망, good morning. <laughs> 저희 예, 예, 예,
We hope you will have a happy trip, blessed trip. I hope you will have a very good way going to airport and going to Seoul.
예, thank you.
Oh, what's this? Wow, thank you.
<laughs> 예, 끼끼끼 인사해야지.
My present.
Good morning.
Good morning, kids.
Morning, say good morning.
Ready?
예, 예, 예. 저희 태워주실 밴 사모님이자 예, 쌍둥이 엄마예요.
Good job. <laughs>
Thank you.
아, 귤, 귤 넣어야 되겠구나. 저희가 이제 떠나면서 이제 살림이 엄청 많잖아요. 거-, 한 삼십삼 개월 살다 보니까 살림이 이렇게 많습니다. 근데, 어, 지금 이거 남은 거는 다 두고 갈 수밖에 없어요. 뭐 조금 남았어요. 다 거의 판매를 다 해가지고 조금 남았습니다. 지금 냉장고 안에 보면은 좀 있고, 좀 있는 건, 예, 좀 있고, 김치 같은 거 좀 있고, 된장 남아있는 거 뭐 이런 거. 추-, 최근 또 며칠간은 일이 있어서 계속 밖에 나갔더니 외식을 했더니 음식을 다 소진하고 싶었는데 다 못했네요.
아빠도 준비해야 돼. 아빠 준비 안 했어?
어, 아빠 준비 다 했어? 엄마는 네 시 반에 일어났고 우리 아가까지 일어났습니다. 형기야 굿모닝해.
나 오늘은
<laughs> 지금 우리 아들 이 새벽에 일어났는데도 짜증 한마디가 없어요. 왜냐면 오늘은 지 좋아하는 교통수단을 많이 타잖아요.
나가 추워.
어, 어, 추워? 추워? 잠, 잠바를 안 꺼냈는데?
나가 너무 나가 너무
어, 너무 일찍 일어나서 지금 갈 거야, 근데 형기야.
너무 추워.
어, 원래 새벽엔 추운 거야. 형기야, 그 신발 신지 마. 그 신발 버리고 갈 거야. 저 신발 신어. 저 큰 신발.
뭐? 뭐?
어, 검은색 블랙. 어, 블랙 신어.
예.
왜?
오줌, 오줌 그 묻었는데.
아, 뿌렸어, 뿌렸어. 그래서. 어떻게 근데 그거를. 치, 치우니까 그래, 치우니까. 자기야, 위에, 위에 가방 끄집어내. 아직 안 냈지? 내가 머물렀던 이 공간아, 잘 있어. 또 다른 또 사람이 와서 또 머물겠죠? <laughs> 잘 있어. 짧은 육 개월이었지만 육 개월 좀 넘은 이거 이거 기간이었지만 나의 추억과 나의 가족들의 추억이 있는 곳이니까 잘 있으렴. 자, 싣고 있어, 연기야? 아빠랑? 엄-,
그 아저씨가?
아저, 아저씨랑 아빠랑 같이 싣고 있어? 어, 엄마는 한 바퀴 돌아보려고. 왜냐면 이제 다시 안 오니까. 엄마가 come back again 해도 이 집을 올 리는 없잖아. 진짜 그런 경우는 희박하겠죠? 아이고, 이 사진도, 응? 어디다 갖다 쳤냐 막 그렇게 난리를 쳤는데 신랑이 다 가, 갖고 왔네요. 네. 우리 아들은 지금 빨리 가재요. 빨리 가고 싶죠? 두고 가는 게 없겠지. 저쪽에 해가 뜨네요. 지금 몇 시지? 지금 다섯 시 정도 됐나? 아, 다섯 시 넘었구나. 아까가 다섯 시였지? 아, 지금 다섯 시 이십 분이거든요? 이 시간에 일어나 본 적이 없어서 해가 뜨네요. 제가 한국 가면 또 새로운 생활과 또 life가 시작되겠죠? 어, 재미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저 한국에서의 생활 또 비디오에 담아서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필리핀 분들은 아침에 굉장히 일찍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뭐 네 시 정도 일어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도 많은 사람이 아마 일어나서 생활을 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희도 이제 출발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see you. 와, 저희 오늘 저희를 태워주실 밴입니다. 와, 멋지다. Great. 어, 와, Big, big. 토요타. 음, 끼 좋아요? 어, 밴 좋아요? Hello, sir. <laughs> Yeah. 응. 와, 멋진 밴. 네, 출발합니다. 안녕. Goodbye. See you again. 밴을 타고 이제 출발했습니다. 저희가 어, 이 동네에서도 한 삼십 개월은 살았죠? 네, 삼십 개월은 살았네요. 예, 캠프 세븐에서 캠프 세븐을 이제 벗어나고 있습니다.
이젠 해가 완전히 떴습니다. 아직 바기오 시내까지 못 갔고요. 시내에 이제 근접하고 있어요. 이, 좋아요? <laughs> 밴 타서 좋아합니다, 우리 아들은. 제가 자라 그랬더니 안 잘 거래요. 마르코스 하이웨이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시, 저기 시내랑 가까이서는 다시 더 멀어지고요. 이제 바기오를 벗어나는 거예요. 이제 계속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하산하는 겁니다. 하산하겠습니다. 해가 자, 이미 거의 다 떴어요. 저희도 한국에서 다시 행복한 즐거운 생활이 시작됩니다. 네, 이제는 이제 클락 가는 공항으로 가는 길 이제 고속도로에 들어섰습니다. 여기가 시손이라고 하네요. 벌써 한, 한 시간, 지금 몇 시야? 여섯 시 사십. 저희가 출발한 지, 어, 한 시간 십 분 정도 됐어요. 한, 한 시간 반 정도만 더 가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클락 에어포트에 도착했어요. 약, 어, 세 시간 조금 안 걸렸네요. 중간에 저희가 또 한번 화장실 가기도 했고, 음. 짐이 많아갖고 저희가 더, 아, 맞아. 가방이 저기가 두 개 더 있지, 우리가. 이게 살다가 가는 거라서 짐이 저희가 엄청 많이 버렸는데도 나름 선별을 하, 한다고 한 건데도 이렇게 짐이 많습니다. 약 무게가 한, 저희가 대충 체중계를 달아봤는데 한 백십 킬로그램 될 것 같아요. 저희가 구십 킬로그램까지는 수화물로 무료인데 지금 한 이십 킬로그램 오버라서 그거는 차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전 구매를 하려고 했, 하려고 했는데 이십사 시간 전에 사야 되더라고요. 저는 그냥 하루 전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못 샀어요, 결국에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우, 짐이 많, 힘이 세셔야겠다. <laughs> Thank Thank you, sir. <laughs> Yeah.
Bye-bye.
Thank you.